이게 흑이고 이게 백이지. 요게 흑, 요게 백. 그거 있잖아.
어?
이 구성을 언제든지 즐길 수가 있잖아.
뭐 이제 가는데 뭐.
왜 우냐고.
어?
왜 오냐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 제주도 나오더라고.
적지 그래도. 적다고.
뭐가 저거?
백돼지, 흑돼지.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이게 갈치젓인가?
멸치. 사실 오히려 주택가 사람이 많이 온다는 거야. 왜? 돈이 있으니까.
여의도 살면
어. 그러니까 자기 보니까 자기 직장인들은 좀 좋아지면 안 온대. 근데 여기 사람들은 좀 몸이.
겁나 못 비비네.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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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다이앤다?
떨어졌겠는데 부처님 오시나요?
좋으신데 이제 부시지.
맞네. 자비를 뭐.